케이지 매치 도중 발생한 상대 선수의 슛에 렉스 루거는 일순간 혼란에 빠지고 마는데, 모두가 아는 바와 같이 프로레슬링은 각본 속에서 진행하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이다. 그러나 이러한 각본을 무시한 채 이따금 돌발적인 행동 또는 행위가 발생하는데 업계에서는 이를 일컬어 슛이라고 부른다. 과거 슛은 레슬링 도중 실제로 싸움을 벌이는 행위에 국한하여 사용했다. 그러나 현재는 그 범위가 점차 확대되어 저격 세그먼트 또는 경기 중 사전 합의한 내용을 불이행하거나 거부하는 등 예정에도 없는 상황을 독단적으로 수행할 시 슛이라고 부른다. 어떤 면에서 슛은 관중과 시청자들에게 쾌감을 제공하기도 하지만 모든 매치가 상대 선수와의 신뢰 속에서 진행하는 프로레슬링의 특성상 슛은 자칫 업계 전반에 자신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과거 업계 경력 이 년째에 접어든 렉스 루거도 경기 중 이 같은 슛을 직접 경험한다. 천구백팔십오 년 래리 폴은 우연한 계기로 업계에 진입하는 기회를 맞이한다. 이벤트성 골프대회 현장에 있던 밥 루프는 폴의 피지컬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에게 프로레슬링 입문을 제의했다. 폴이 이에 응하자 헐크 호건과 폴 온도르프 등을 배출한 명성 높은 트레이너 히로 마츠다에게 레슬링 훈련을 주선해 주었다. 참고로 밥 루프는 천구백육십팔 년 멕시코 시티 올림픽 그레코로만 레슬링의 미국 국가대표로 출전한 바 있는 엘리트 레슬러 출신으로 이후 프로레슬러로 전향한 인물이다. 트레이닝을 받은 폴은 씨더블유에프에서 렉스 루거라는 링네임의 힐로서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는 이름에서부터 디씨 코믹스의 빌런 렉스 루터를 연상시켜 팬들에게 자신의 기믹을 효과적으로 전달했다. 루거는 빅 푸시를 받으며 초창기 커리어를 쌓았고 데뷔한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엔더블유에이 플로리다 서던 헤비웨이트 챔피언에 오르는 등 단체의 주요 선수 중 하나로 부상했다. 데뷔한 지 십오 개월에 다다랐을 무렵 루거는 업계의 베테랑 브루저 브로디를 스틸 케이지 매치에서 마주한다. 천구백칠십삼 년 데뷔한 브루저 브로디는 북미의 여러 단체와 전일본 프로레슬링에서 활약하며 업계에서 명성을 쌓아왔다. 한 단체에 오랫동안 정착하지 않은 채 여러 단체를 옮겨가며 활동했지만 언제나 각 단체의 흥행에 제 몫을 해주는 레슬러로 받아들여졌다. 그리고 이는 프로모터들을 상대로 자신의 몸값을 올리는 데 유리하게 작용했다.
링 안팎에서 거칠고 자기주장이 강한 성격이었던 브로디는 특히 잡에 대한 거부 반응이 컸던 워커로 악명이 자자했다. 자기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을 경우 링 위에서 태업도 불사할 정도로 자신의 불편한 심경을 고스란히 드러내기도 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플로리다의 워 메모리얼 오디토리엄에서 열린 씨더블유에프의 이벤트에서 예정대로 루거와 브로디 간의 steel cage 매치가 진행되었다. 사면이 철장으로 굳게 닫힌 링 안에 루거와 브로디, 그리고 레퍼리만이 그곳에 자리했다. 참고로 그 경기의 레퍼리는 빌 알폰소가 맡았는데 그는 구십 년 중후반 이씨더블유에서 호루라기를 끊임없이 불던 그리고 테즈의 매니저를 맡기도 했던 인물이다. 루거와 브로디의 경기는 여느 경기와 다르지 않게 시작되었다. 서로의 힘을 겨루고 관중들의 반응을 끌어내기 위해 탐색을 펼치는 전형적인 경기 초반의 루틴을 선보였다. 둘 간의 공방이 이어졌고 차츰 관중들의 함성도 조금씩 커져갔다. 경기가 시작된 지 삼 분이 흘렀을 무렵 링 위에서 이상 징후가 발생한다. 루거의 반격을 받은 브로디가 셀링을 하지 않은 채 상대의 공격을 무시하기 시작한 것이다. 셀링은 프로레슬링 용어로 상대 공격에 따른 합당한 리액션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종목의 특성상 모든 레슬러가 이행해야 하는 의무이다. 루거는 연이은 펀치와 킥을 시도하지만 브로디는 이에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루거의 공격이 이어질수록 경기장의 반응은 어색해질 뿐이었다. 계속되는 브로디의 셀링 스킵으로 루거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라 망설였고 더욱이 업계 내 터프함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브로디였기에 완력으로 그를 제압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다. 급기야 도움을 갈망하듯 레퍼리에게 눈길을 보내기도 한 루거였다. 무셀링으로 일관하던 브로디가 침묵을 깨고 공격에 나섰으나 루거도 미온한 셀링으로 대응하며 우격다짐식 반격을 가했다. 그리고 루거는 코너에서 레퍼리와 짧은 대화를 나누는데 이는 경기를 마무리 짓기 위한 엔딩 신호를 주고받은 것이었다. 코너에서 계속된 공격을 가하는 루거를 제지하고자 레퍼리가 개입을 시도하고 그 순간 루거가 이를 뿌리치면서 알폰소를 쓰러뜨리고 만다. 이에 알폰소는 레퍼리 공격에 의한 디큐를 적용하여 매치를 그 즉시 종료시켰다. 경기가 끝나자 루거는 철문이 열리는 것조차 기다리지 않고 황급히 케이지를 넘어 백스테이지로 이동했다. 잠시 후 레퍼리가 브로디의 손을 들어주며 그의 승리를 선언하는데 스틸 케이지 매치에서 디큐로 경기가 종료된 것은 이때가 처음이었다. 그럼에도 당시 상황이 정상적이지 않았기에 레퍼리의 재량에 의한 임기응변의 결과로 받아들여질만 했다. 참고로 레슬링 데이터베이스 사이트 케이지 매치는 이 경기를 no contest로 기록하고 있다.
이후 브로디가 슛을 한 것을 두고 그 이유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쏟아졌다. 그중 몇 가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루거의 회상에 따르면 경기 후 라커룸을 찾아 자신이 그를 화나게 한 잘못을 저질렀는지 브로디에게 직접 물었다고 한다. 이에 브로디는 그저 경기가 잘 안 풀렸다라고 답하며 우발적으로 발생한 슛이라는 인상을 남겼다. 이와는 달리 부킹에 불만을 품고 의도적으로 슛을 펼쳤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 당시 더블유씨더블유에이에서 활동 중이던 브로디는 압둘라 더 부처와 스틸 케이지 매치를 가졌는데 이 경기는 패자가 단체를 떠난다는 조항 하에 진행되었다. 해당 경기에서 패한 브로디는 더블유씨더블유에이를 떠나 씨더블유에프로 옮겨 활동을 시작하고 이때 루거를 다수의 경기에서 만나게 되었다. 스틸 케이지 매치가 진행되기 전까지 그 둘은 one on one과 three on three를 통해 네 차례나 같은 링에 섰고 이때 브로디는 루거를 상대로 단 한 번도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거기에 스틸 케이지 매치까지 잡을 해야 하는 부킹이 마련되자 이에 대한 분노를 참지 못해 슛을 시도했다는 썰이다. 참고로 루거가 씨더블유에프를 떠날 것이 확정된 상황 속에서도 계속된 잡을 부여받자 더욱 불만이 쌓였을 것으로 추측된다. 끝으로 계약 조건 개선을 위해 협상 용도로 슛을 사용했다는 것이다. 씨더블유에프와 맺은 금액적인 조건이 만족스럽지 않았던 브로디는 슛으로 프로모터를 당황시켜 그에게 조금 더 유리한 협상 테이블을 만들고자 시행했다는 것이다. 물론 이 또한 의도적인 슛인데 프로모터 입장에서는 브로디가 또다시 슛을 펼칠 경우 흥행에 큰 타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브로디의 요구를 어느 정도 고려해야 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브로디가 프로모터들을 상대로 간혹 사용했던 협상 기술이기도 했다. 슛의 원인이 어찌 되었든 간에 그날의 현장 관중들은 기믹 매치의 즐거움을 느낄 수도 명승부를 관전할 수도 없었다. 참고로 이 일이 있은 지 십팔 개월 후 브로디는 푸에르토리코에서 열린 흥행에 참여하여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던 중 샤워장에서 자상을 입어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 당시 비명을 듣고 토니 아틀라스가 샤워실로 들어왔는데 그때 부커이자 레슬러로 활약했던 후안 곤잘레스가 흉기를 들고 현장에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 역시 사건의 원인을 두고 말이 무성한데 갈등의 골이 깊어져 이 같은 비극이 초래한 것으로 거론된다. 업계 대선배의 갑작스러운 슛에 당혹감을 숨기지 못했던 렉스 루거의 스토링은 여기까지이다.